지금부터 12장 도면 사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에 만들어져 있는 모델링 파일이 있고요. 도면이라는 파일이 있는데 도면 쪽으로 들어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첫 번째로 배울 기능은 단면도에 대한 기능부터 배워보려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저장을 한번 해주시고요. View Layout 쪽에 들어가 보시면은 단면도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기능을 켜주시게 되면 수직, 수평, 그 다음 보조 투상도, 그리고 정렬됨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저희가 사용하려는 거는 수평으로 단면을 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요 핸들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마우스 커서에 따라서 위아래로 쫓아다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해당하는 부분에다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각종 치수 기입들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치수들은 주석 보기란에 체크를 풀어주게 되면 치수를 없앨 수도 있고, 그 다음 1대1로 만들고자 사용자 정의 배율을 켜서 1대1로 변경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단면도라는 기능을 활용해서 수평으로 이 부분을 잘라주시고 다시 똑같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따라다니겠지만 저는 만약에 제 현재 커서에 있는 위치로 오고 싶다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움직이게 되면 정렬이 풀리면서 따라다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에다가 커서를 찍으시고 아까 전에 사용했던 주석 보기와 그 다음에 1대1로 동일하게 맞춰줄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굉장히 왼쪽 거보다는 복잡한 느낌이 들죠. 이유가 뭐냐면 바로 단면 B라는 부분은 이 부분도 있지만 이 핸들 부분에 대한 이 겉에 있는 부분들이 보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나는 단면된 부분만 보고 싶다면 슬라이스 단면이라는 부분을 체크해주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되셨으면 ESC 키로 취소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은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보면 주황색 불이 뜨는데 주황색 불을 잡은 채로 움직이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면 A는 위아래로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를 하려 한다면 얘한테 오른쪽을 누르시고 정렬에 배열 분리를 눌러주셔야지만 이때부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우측면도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view를 찍고자 Model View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리스트 항목이 떠 있지만 안 떠 있는 경우에는 찾아보기를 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파일이 찾고 있기 때문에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해당하는 방향성을 클릭할 수 있는데, 저는 우측면으로 체크를 해서 해당하는 view를 이쪽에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ESC 풀어주시고 저는 해당하는 이 view를 선택해서 사용자 정의를 1대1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커지겠지만 의도된 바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여기서 중간을 생략을 해서 핸들과 목 부분을 파단도의 기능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단도 버튼을 누르는 순간 수직인지 수평인지 또는 유형들이 있는데 평균적으로 곡선컷을 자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하는 부분에서 클릭, 해당하는 부분까지 클릭, 핸들 부분도 여기서 여기까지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략을 할 수 있고, 이 사이의 간격을 이 사이에 25mm씩 지정을 해주게 되면 훨씬 넓은 형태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친구가 요 사이로 들어가려면 먼저 억지로 이렇게 갖다 놓지 마시고 얘 위에다가 배치를 해주세요. 얘도 이 위에다가 놔주시고 서로 간에 센터끼리 맞추는 게 훨씬 더 보기 좋기 때문에 해당하는 view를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고 정렬, 중심의 수평으로 정렬을 해서 해당하는 view를 누르면 딱 센터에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단면 A도 동일하게 해서 이 부분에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쁘장하게 이렇게 끌어다가 위치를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요거에 따른 이 굴곡이 있습니다. 이게 왜 생겼냐면 필렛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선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부분을 솔리드웍스 도면상에선 접선이라고 불립니다. 해당하는 view를 오른쪽을 눌러서 접선에 숨기기를 하게 되면 필렛으로 들어간 부분은 이렇게 없애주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헤드 부분에 대해 상세도를 그려볼까 합니다. 상세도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을 그려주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알아서 두 배로 해가지고 큰 view가 나오게 되는데 이걸 이따가 활용해서 치수기입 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트 1번이 완료가 되었고요. 마저 이따가 완성을 또 시킬 것이고 새로운 시트를 부르고자 여기에 시트 추가를 누르면 됩니다. 누르게 되면 이런 알람이 뜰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이런 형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스크롤을 쭉 내려서 A4의 세로 방향으로 얘의 view하고 똑같이 확인을 눌러줄게요. 자, 새로운 모델 view를 찍어주겠습니다. 리스트가 없으면 찾아보기를 누르시고 해당하는 ratchet body를 선택해서 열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측면도가 필요합니다. 우측면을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하는 view 기준으로 알아서 투상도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친구의 위에서 보는 형태가 필요합니다. 추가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ESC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하는 view는 선택을 하고 Delete 키를 눌러서 지우기 재확인이 나오면 얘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해당하는 view는 사용자 정의에서 1대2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전에 배웠던 기능으로 설정이라는 걸 배웠으셨을 텐데 설정으로 인해 모델링이 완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제문이거든요. 여기에 보면은 설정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유형들로 나와 있는데 해당하는 가공이 된 긴 타입을 체크하는 순간 이런 식의 view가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사용했던 상세도를 써서 해당하는 헤드 부분을 이렇게 놔주시고 그리고 해당하는 view는 접선을 숨겨주시고 또한 해당하는 이 view를 단면도를 쳐보려고 합니다. 센터에 맞춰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찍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등각 보기가 좀 필요한데요. 다시 model view를 눌러서 찾아보기를 누르고 ratchet body를 데려오는데 등각보기라는 아이콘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다가 찍어주시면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요. 이 친구는 음영 표시를 하고자 선택을 해서 해당하는 음영을 표시해 주시고 당연히 설정에서는 가공이 된 짧은 타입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해당하는 설정된 이름으로 작성을 하고 싶지만 작성하는 방법을 우리는 주석란에 노트를 쓰면 됩니다. 근데 노트를 클릭해서 이렇게 자주빛이 떴을 때 클릭을 해줘야 모델링이랑 같이 view가 같이 움직여지는데 없는 상태로 하면은 서로 그룹화가 안 돼서 따로따로 이동을 별도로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자주빛이 떴을 때 클릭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타이핑을 해도 좋지만 일일이 치기에는 양이 많으니 여기에 보면은 설정이라는 그 속성의 링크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기에 있는 모델 이름을 설정명 Configuration Manager에 나와있던 이름이었죠? 눌러주시면 알아서 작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무데나 클릭해서 ESC 푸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좋은 장점이 뭐냐면 일단 이 친구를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주시고 이걸 밑으로 끈 다음에 설정에서 기다란 타입으로 변경하면 이런 식으로 바뀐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하시고 앞 페이지로 넘어와서 컨트롤 V를 하면 그대로 달라붙게 되죠. 원하는 위치 놓으시고 설정에서 가공이 안 된 쇼 타입 다시 복사를 해서 가공이 안 된 롱 타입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바로바로 이름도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제 치수에 대해서 기입을 할 건데 지능형 치수를 쓰셨던 분이기 때문에 단축키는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허나 현재는 중심선에 대해서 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심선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아이콘처럼 원으로 보이는 곳 아니면 원 기둥을 옆으로 본 모습입니다. 자, 어떤 거냐면 분명히 이 친구는 원입니다. 하지만 옆으로 보기 때문에 박스처럼 느껴지죠. 이럴 때에는 중심선을 써서 해당하는 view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표기가 바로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원처럼 보이기 때문에 중심 표시를 써서 해당하는 선을 클릭하고 해당하는 선을 클릭하면 이렇게 중심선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지능형 치수를 쓸 겁니다. D 버튼을 누르시고 해당하는 선과 해당하는 선을 찍어줄 건데 보시는 것처럼 치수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만약 여기에 공차를 주고 싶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 보면은 좌우상층 또는 대칭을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좌우상층을 클릭하면 플러스 0.01에 마이너스 0.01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드는 거는 굉장히 본 치수보다 굉장히 똑같은 폰트로 훨씬 더 크기도 하죠. 이거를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옵션을 클릭하시고 문서 속성 치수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표준이 있고 지능형이라 돼 있죠. 이거를 소수점 표시를 표준으로 바꾸시면 되고, 공차라는 탭에 들어가셔서 공차 유형을 좌우상층을 체크해보면 폰트 크기가 그대로 사용되는데 풀어주시고 0.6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얘를 눌러서 없음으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적용이 된 상태로 확인, 확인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작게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차는 만약 이런 치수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얘를 선택했을 때 공차에 보면 대칭입니다. 대칭은 플러스 마이너스 공차로 줘서 이런 식으로 치수를 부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 위에 원에 대해서 줄 건데요. 여기에 치수를 주시고 여기에 치수를 주도록 하고 여기도 주시고 여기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R 치수로 되어 있지만 저는 지름으로 바꾸고 싶다면 해당하는 치수를 클릭해서 지시선을 누르고 지름으로 바꾸시면 보시는 것처럼 바뀐 걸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R 값을 지름으로 바꾸시려면 동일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기하공차 datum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거칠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겁니다. Datum feature를 누르게 되면 기계쟁이들은 아실 겁니다. 해당하는 datum을 클릭하고 옆으로 빼시면 자동으로 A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원하는 걸 클릭해서 옆으로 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B로 바뀌는 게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선택을 하게 되면 라벨을 별도로 원하는 걸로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datum은 기본으로 이제 삽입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기하공차를 사용할 때에는 눌러보시면 좀 익숙하죠? 기계쟁이들은요. 나는 내가 원하는 게 이거다. 그리고 숫자는 이런 식으로 표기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A다. datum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고 나서 해당하는 커서를 빼게 되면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데 클릭을 하면 클릭하는 족족 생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다 됐으면 취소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잡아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서로 링크가 걸려서 하나의 그룹으로 묶이게 됩니다. 간혹 다시 뺄 때에는 선택했을 때 이쪽 부분을 자, 선택을 해보면 점이 있거든요. 잡아 빼면 또 빠집니다. 다시 집어넣으면 넣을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거칠기입니다. 거칠기도 눌러보시면요. 보통은 이 형태로 쓰던지 아니면 요걸로 쓰기도 하죠. 원하시는 게 만약 3개다. 그러면 커서에 따라다니는데 얘한테 안 붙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클릭을 하고 ESC 푼 다음에 잡아 끌어서 위치를 배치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거칠기까지 작업을 하게 된 내용이고요.
다시 앞에 시트로 돌아와서 지능형 치수 D 버튼을 누르고 저희 평소 치수 기입 주셨듯이 쓰시면 되는데, 이렇게 뭔가 표시가 뜨는 건 뭐냐면 빠른 치수 조정이라는 기능입니다. 저절로 위치에 배치해서 클릭하는 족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에 대한 것도 클릭했을 때 빠른 치수 조정으로 생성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얘 센터 여기 끝에까지 찍으면은 이런 식으로 바로 나오는데, 만약 나는 여기다가 직접 수기로 쓰고 싶다라면은 요 왼쪽에 치수 텍스트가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수동으로 바꾸고자 하면 지금처럼 이런 표시가 뜨는데 기본값이 사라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얘 누르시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이런 식으로 별도 표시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종 치수 기입들이나 그리고 거칠기, 기하공차 등 여러 가지를 좀 써봤는데요. 오늘은 도면에 대한 사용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